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프면 낚시도 안 됩니다. 오다가 도저히 배고파서 안 되겠습니다. 라면 한 사발 먹고 가겠습니다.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프면 낚시도 안 됩니다. 공현진항으로 가다가 중간에 봉포항에 들러가지고 컵라면 한 사발 먹고 갑니다. 공현진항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오는
보다 보니까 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옆에 선사에 가서 물어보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처음 가면 어리버리돼요. 반갑습니다. 루어헌터입니다. 오늘은 9월 22일 강원도 고성 공현진항의 주영호를 타고 무늬오징어 팁런을 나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어헌터와 함께 하시죠. 출발! 바람이 없는 날인데 배가 딱 움직이니까 선선합니다. 좋아요. 날씨 예보상 비가 온다고 하는데 현재로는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오후에는 파도도 밀렁일 것 같고 바람도 많이 분다고 하니까 오전에만 뱀을 하지 않을까 싶고, 낚시가 종료되는 그 시간까지 열심히 jerking하고 샤크리하고 전투적으로 임해보겠습니다. 항에서 20분을 달려서 첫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샤크리 하니까 쉽지 않네요. 오디오 고장났습니다. 오디오 고장나서 생마이크로 진행할게요.
무늬오징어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노말이에요. <laughs> 와, 무늬 팁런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몇 수 하셨어요? 아까 드랙 소리 듣고 와, 부러워 죽는 줄 알았어요. 자, 지금 쓰고 있는 에기는 3호 사이즈의 팁런 에기를 쓰고 있습니다. 후크도 엄청 날카로워요. 케이무라 에기를 쓰고 있습니다. 무늬오징어는 jerking, 일명 샤크리라고 하는데, 샤크리로 에기를 팔딱팔딱 새우처럼 팔딱팔딱 뛰게 액션을 줘서 무늬오징어를 유혹하는데요. 샤크리는 착, 착, 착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또 유명한 유튜버 분들이 액션 보여주는 그런 영상도 많으니까 자주 보시고요. 헌터 샤크리는 아주 미숙하니까 그냥 보고 웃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얼굴 안 보여주네요, 무늬가. 진짜 안 나오네요.
네, 샤크의 문제인가, 오징어가 없는 건가. 비는 내리고 오징어는 없고 미쳐불겠네. 어우, 벌써 손목 아프네요. 벌써 손목이 아파요. 말도 안 돼. 오늘 헌터 무늬오징어 폭망했습니다. 결국 꽝입니다. 헌터가 불쌍했는지 선장님께서 사이즈 좋은 무늬오징어 두 마리를 하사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창피해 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즈 좋아요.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사이즈 좋죠. 고구마 사이즈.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2024년 무늬오징어 팁런 첫 출조였는데 꽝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 날씨가 좋지가 않아서 오전만 하고 점심시간대쯤에 조기 철수를 하였습니다. 제가 정말 너무 아쉬운 하루였고요. 이놈의 비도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다음 팁런도 이제 10월 초에 잡혀 있는데 그때는 좋은 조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